자, 오늘의 두 번째 계정 구글 계정 만원 경매 캐릭입니다. 고번은 당연히 없고요. 구글 계정은 구패고 말고 전화번호로 가져가는 거 가능하죠? 네, 가능합니다 형님. 가능합니다, 가능합니다. 근데 구글은 웬만하면 구패구가 좋아요. 특히나 만원 경매건 같은 경우에는 더더욱이 그런데 별로 어렵지도 않아. 자, 우리 본주님 거 들어왔고 오늘의 만원 경매 캐릭이고요. 본주님 게임하시는 서버는 판도라 쉽 서버입니다. 자, 명코 몇 개 있냐면 162만 개 들고 계시는 마검사 캐릭이고요. 레벨은 90레벨 6% 찍어놨고, 네, 그 다음에 자귀가 어떻게 되냐면은 기사 1입니다. 이거 라인 가입 여부 확인 안 해도 되겠죠, 이 캐릭은, 그죠? <laughs> 자, 엘릭서 아라슈 아니라고요, 형님. <laughs> 아, 나 진짜 이 형들 서버 이름 가지고 자꾸 장난치고 있네 이거. 내가 들어갈 서버인데 말이야. 신성한 서버 이름을 더럽히고 있어. 왜 안 돼. <laughs> 나도 그렇습니다. 본인 비각템 좀 볼 건데요. 알라뷰도 나왔어. 존나 웃기네. 아, 뭐 비각템 별거 없습니다. 예, 다 잡템이고 그냥 서비스로 갈 거고요. 본주는 지금 이 상태에서 댄명방을 봐야 되는 건가? 아, 이거네. 뭐야, 형 이동하수 두 개 있네? 8성장 T하고 8 완력경갑 두 개 있네요. 보이는 것만. 요게 일단 지금 본주님 딜셋인데 나름 그 7 기사룬 소드하고 기사단셋 다 있고요. 마각반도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뭐 여기는 별거 없는데 2짜리 글루딘 살아있고요. 좋습니다. 영망팔도 만들어놨네요. 부지런하네. 난 안 만들었는데. <laughs> 5짜리 힘눈에다가 1 분노룬도 있습니다. 뭐라고? 5힘눈 1 분노룬. 저걸 거 은근히 많네요. 그죠? 자, 뭐 이렇게 되고요. 지금 본주는 이 상태에서 근댐이 마검사니까 적응 상태 기준 163이고 명중이 191이고 물방은 267이고 리덕션 같은 경우는 56이고요. 마방 같은 경우에는 341 나오는 거고 리덕은 56이야. 왜 떨어졌냐? 56 맞죠? 이렇게 나왔고요. 경액은 지금 요 상태 기준으로 얼마냐? 잘 나오네요. 264%인데 물약 먹은 거 없어요. 도핑 안 하고 거의 300 나옵니다. 기가 막힌 캐릭이네요. 이게 만원이라고요? 미친 거 아닙니까 형님? 너무 좋은데 캐릭터? 심지어 구글인데? 악세 되게 좋다. 성장론 안 적어도 될 것 같고. 오케이. 수호가도도 있네. 그래서 다 깼습니다. 잘 나온다. 아, 뿌렉땅님 어서오시고요. 순도르레 형도 어서오십시오. 자, 스킬 바로 보자. 우와, 뭐야. 사전 쓰잖아. 팔랑도 있는데? 대박. 영스 풀 다 있어. 중복 3장이야. 오야, 완전 매력 넘친다 이 캐릭. 졸라 좋은데요? 변신, 야! 뭐야 이거?
야, 이거 뭐야. 아, 몬주님! 아니, 뭡니까, 이거? <laughs>
몰라님 슈퍼챗 2,000원 감사합니다.
아, 몰라요. 안녕하세요.
나도 아라오 물결표리 같이 가서 하자.
아, 그래요. 몰라요. 같이 하자, 진짜로. 단톡방도 좀 들어오시고, 같이 제대로 해봅시다. 아니, 근데 잠깐만. 아니, 본인 캐릭을 이 상태로 판다고요? 아니, 지금 당장 right now 신화도전 되는 상황인데 이거 그냥 팔아버린다고 10,000원에? 야, 이게 무슨 일이야, 형들. 그러니까 도파민 풀충전 캐릭. <laughs> 그리고요, 형들, 심지어 지금 변신 쿠폰 이력 기간이에요. 무슨 말이야 이게. 이거 만약에 한 번 해가지고 조져도 한 번 또 할 수 있어. 두 번이래, 두 번. 어? 한 번만이 아니야. 두 번 되는 거야. 다음 주에 바로 한 번 더 또 되거든? 야, 대박이다 진짜. 이게 지금 뭐 전설이 하나인데 중복이 2장 있고 영웅은 몇 장인지 몰랐지만 중복은 7장이 있어. 진짜 대박이네. 야, 영웅이 지금 42개거든요? <laughs> 아, 깜짝 놀랐다 이거. 그린창에다가 이거에다가 카스파 풀이고 희귀는 4대장 다 있고 중복도 많고 카이리 데리스 뭐 끝났죠. 인형 같은 경우에도 드슬이야. 야, 이거 심지어 드슬드슬 계정이네. 드슬 각성돼 있습니다. 영웅은 22개. 본조 드슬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. 그죠? 이거 뭐 큰 특이사항 없고요. 희귀는 뭐 기사파클 없는데 나머지 뭐 삐에로나 요정이나 뭐 이상한 게 있고요. 지금 곡은 많이 비었고 일반은 또 하나 없고. 근데 이 <laughs> 잠깐만. 아니 이 형 뭐야 이거? 아, 영웅 중복이 6개인 건 알겠는데 희귀 13개인데 고급 1500개 있어. 이거 뭐야? 아니 뭐야 이거? 아니 일반 8800개 뭔데 이게? <laughs> 아니야 진짜. 와, 이 형 대박이네. 선물 볼까? 전설은 없어. 영웅이 14개 있거든요. 근데 여기도 지금 중복 6장 있어요. 와, 진짜 미쳤다. 아니 이 형 그냥 완전 핵스님이네. 이거 말이 되냐 이게? 돌주먹에다가. 야, 아니 뭐 나름 이벤트도 열심히 했나봐. 컬렉은 8퍼. 진짜 딱 스타터네. 8퍼고 뭐 주요 컬렉은 없고 지금 뭐 근댐 5개랑 명중 6개, 방어 11개 잘했네. 피통 680개, 마방 7개 뭐 이런 정도 느낌으로 보면 되고, 경력 15%고 수호성은 11칸이고 아툰이 9, 넷, 넷, 7이네요.
자, 문양 볼까요? 문양은 6시 한 칸, 6시, 6시, 7시. 자, 그 다음에 그랑카인이 6시, 6시, 6시에서 깔끔하게 평균 6시 정도 맞춰놨고, 자, 숙련도 같은 경우에는 세 줄 작업이긴 한데 나머지가 뭐 한두 줄 또 있어가지고 뭐 합체하면 네 줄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력 같은 경우는 다 있어요. 인형은 뭐 이번에 잠깐만요. 쿠폰을 갖고 있는 건가 설마? 아, 야, 이 형 진짜 살벌하네, <laughs> 씨발. 와, 대박이다, 이거는. 쿠폰도 안 까고 그냥. 야, 뭐야. 다 있는 거잖아, 그지? 전변 전인, 쿠폰 안 깠으니까. 전인 이력도 있는 거라 간주하겠습니다, 형님들. 룬이랑 일반 장비는 없고요. 3점 장비는 마찬가지로 없고. 야, 매력 터졌네. 근데 본주님이요, 이거 지금 계정 존나, 아, 지금 보니까 개웃기네. 아니, 이 형이 지금 이거 이제 이 계정의 매력 어필 포인트 딱 한 줄 적어주셨는데 뭐라고 적어주셨냐면은 합성할 거 많음. <laughs> 이렇게 적어줬어요. <laughs> 아따, 미치겠다 이거. <laughs> 자, 근데 이게 지금 10,000원에 시작을 하거든요. 심지어 구글입니다. 구글이고 이거 아시죠? 구패구 또는 전화번호로 거래하셔야 합니다. 비번만 떨렁 바꾸는 거래하시면 안 돼요. 구글 계정은 제가 못하게 합니다. 그거 그렇게 해가지고 생기는 문제 절대 책임 안 지니까. 네, 이거 꼭 지켜주셔야 돼요. 알겠죠? 자, 10,000원 경매고 도파민, 역대급 도파민 계정입니다. 자, 일반 채팅 멈춰주시고 얼마에 팔릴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볼게요.
A few moments later.
아, 예, 축하드립니다. 노엔시형 52만원 낙찰이시고요. 축하드리고 카톡 주시면 되겠습니다. 노엔시형, 요새 제가 신화 물 좀 올랐는데 제가 돌려드릴까요? <laughs> 로또 캐릭입니다. 아, 진정한 도파민 캐릭. 기가 막히네요.